5, 4, 3, 2, 1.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적의 깃발을 쟁취하십시오.
힘이 숨을 깊이 들이쉬세요.
느껴져요.
자, 이제 목표를 아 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운명하셨.
습니다. 아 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하세요.
2명 동시 처치.
클리어. 저 불 붙었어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아군이 깃발을 떨어뜨렸습니다.
아직은 적이에요. 아 하세요. 깨끗이 나았어요.
반갑군요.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2명 동시 처치.
방금 적들이 부활합니다.
3명 동시 처치.
저도 기적을 행할 순 없어요. 뭐, 늘 그러진 못하죠.
전원 처치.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클리어.
적 깃발을 차지합니다.
명중이에요.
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방금 건
명중이에요.
점수 1대 0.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아군이 깃발을 갖고
아
안녕하십니까?
있습니다.
하세요.
방금 적 깃발을 소지하고 있습니다.
2명 동시 처치.
클리어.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강화 중.
제 할 일을 할 뿐입니다.
힘이 적들이 부활합니다.
느껴져요.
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아 하세요.
2명 동시 처치.
운명하셨습니다.
2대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적 깃발을 차지합니다.
아 하세요. 이런, 깜짝 놀랐겠네요.
적을 몰아내요.
반갑군요. 적 깃발을 손에 넣었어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전원 처치. 3대 0.
클리어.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Dein Schutzengel ist da.
적 깃발을 소지하고 있습니다. 적들이 부활합니다.
Clear.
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힘이 느껴져요.
점수 4대 0.
어디가 아프세요? 솜씨예요.
아군이 2명 동시 처치.
반갑군요. 적 깃발을 차지합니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적 깃발을 손에 넣었어요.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적들이 부활합니다.
점수 5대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아 하세요.
적 깃발을 소지하고 있습니다. 제 할 일을 할 뿐입니다. 확인했어요.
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클리어.
운명하셨.
2명 적팀이 아군 깃발을 집었습니다.
제가 왔어요.
매치 포인트.
우리 깃발을 빼앗겼습니다. 되찾으세요.
깃발을 회수하십시오. 아군 깃발 원위치.
다른 쪽 뺨도 대세요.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저기에요. 우리 다시 싸워요. 안 됐군요. 적을 몰아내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2명 동시 처치. 적팀이 아군 깃발을 집었습니다. 깃발을
방금 건
우리 깃발이
회수하십시오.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떨어졌습니다. 누가 회수하세요? 깃발을 기지로 돌려보냅니다.
아군 깃발 원위치.
비밀로 하시죠.
적들이 부활합니다.
적을 몰아내요.
아, 하세요.
전투는 끝나지 않았.
전원 처치.
거점을 방어해요.
제가 곁에 있어요. 방금 건 친구들한테
적팀이 아군 깃발을 집었습니다.
어서 우리 깃발을 찾아야 합니다.
이건 계획이 없었는데.
적팀이 2명 동시
의무관.
적을
처치.
참, 그건 나지.
몰아내요.
점수 6대 적팀이 아군 깃발을 집었습니다.
클리어. 우리 깃발을 빼앗겼습니다.
깃발을 회수하십시오.
되찾으세요.
2명 동시 처치.
거점을 방어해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반갑군요.
아, 하세요.
안타깝지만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아군 깃발 원위치.
클리어.
방금 건 아,
안녕하세요.
클리어.
하세요.
거점을 방어.
당신의 악마가 도착했습니다.
예후가 좋지 않네요.
적들이 부활합니다.
당신 문제는 달리 처방할 길이 없네요. 아, 이런 기분이었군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메르시가 왔어요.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아, 하세요?
클리어.
반가워요.
아,
안녕하세요.
2명 동시 처치. 4명 동시
클리어.
당신 많이
처치.
안녕하십니까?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부끄럽겠군요. 아, 하세요?
전투는 끝나. 의무관.
아주 잘했어요.
적들이 부활합니다.
그건 나지?
2명 동시 처치.
전투는 계속됩니다.
반갑군요.
응급처치가 필요합니다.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시죠.
반가워요. 적 깃발을 소지하고 있습니다.
치료해주세요.
아, 하세요?
승리.
반갑군요.
반가워요. 안녕.
최고의 플레이. 2명 동시 처치. 4명 동시 처치.